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플러스 시작합니다. 코로나십구 감소세가 뚜렷해지면서 정부가 실외 마스크 착용 전면 해제 등 방역 완화 지침을 예고했습니다. 마포구 당인동에 위치한 서울화력발전소 지상에 주민 편익시설 건립을 시작했습니다. 제이십이 회 대구국제식품산업전이 대구 엑스코에서 나흘간의 일정으로 열렸습니다. 영화 한산의 촬영지 여수 진모지구 세트장이 애물단지로 전락하며 제작사와 여수시의 갈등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강진군이 소득이나 자녀수 구분 없이 일 인당 육십만 원의 육아 양육수당을 지급합니다. 코로나십구 감소세가 뚜렷해지면서 정부도 실외 마스크 착용 전면 해제 등 방역 완화 지침을 예고했습니다. 변수는 삼 년 만에 내려진 독감 유행주의보인데 코로나십구와 동시에 유행하는 트윈데믹 우려에 방역당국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의 코로나십구 일일 신규 확진자 수가 뚜렷한 감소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십육 일부터 엿새째 일 이천 명대입니다. 전국적으로도 확진자 수는 지난주 대비 절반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감소세가 안정권에 접어들면서 정부는 방역 지침 완화 방침을 밝혔습니다. 변수는 독감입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이후 삼 년 만에 독감주의보가 내려졌는데 특히 구월에 발령된 건 지난 이천십 년 이후 처음입니다. 지난 사월 사회적 거리두기 전면 해제 이후 일상 접촉이 보다 많아지면서 감염 빈도가 증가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코로나십구와 독감이 동시에 유행하는 트윈데믹도 우려되면서 시도 방역당국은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일단 코로나 예방 접종도 받아, 맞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독감 예방 접종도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그 접종 부위를 예를 들면 오른팔과 왼팔 구분해서 이렇게 맞으면 문제가 없기 때문에.
코로나십구가 잠식했던 지난해와 이천십구 년에도 코로나십구와 호흡기 질환 환자가 동시에 증가하는 추세를 보였던 만큼 방역당국은 손 씻기와 실내 환기가 중요한 시점이라고 당부했습니다.
광주 광산구의 고려인 광주진료소는 광주 고려인 마을에 온 육백여 명의 우크라이나 난민과 중앙아시아 출신 고려인들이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겪거나 형편이 어려운 외국인들에게 의료 혜택을 주는데 사 년 만에 이용 환자 수가 칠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밖이 어둑어둑한 화요일 저녁 일곱 시. 일반 의원은 문을 닫는 시간이지만 고려인 광주진료소는 환자들로 북적입니다.
Ну, я на служение хожу, и там сказали, будут это обследование проходить. Я пришла. Да, и лечение. Я довольна, очень благодарю их, кто это придумал.
사 년 전 문을 연 광주진료소는 매주 화요일 저녁마다 평균 육십 명에서 칠십 명의 외국인 환자들이 찾았습니다. 진료소 환자의 약 삼십 퍼센트는 최근 러시아의 침공으로 우크라이나에서 한국으로 온 고려인들입니다. 특히 의료보험에 가입하지 못한 외국인들로 일반 의원을 이용할 수는 없지만 이곳에선 의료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초기엔 한두 개였던 진료 과목이 열한 개로 늘어나며 진료소를 찾는 환자 수도 함께 증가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체계가 잘 안 잡혀 있었기 때문에 특정과 진료를 희망하시고 오시게 되게끔 저희가 체계를 좀 개편을 했습니다.
봉사를 하다 보면 힘들지만 그래도 끝날 때 이제 한국어를 <laughs> 모르시는 분들이 분들한테 통역을 할 때 그때 뿌듯한 것 같아요.
고려인 광주진료소가 의료 사각지대에 놓여있던 고려인들에게 희망의 빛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수도권 소식입니다. 마포구 상암동에는 수소발전소가 위치해 있습니다. 상암 수소충전소와 수소연료전지 발전소가 건립돼 현재 운영 중인데요. 마포구가 현장을 방문해 시설을 점검하고 안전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마포구가 십삼 일 오후 상암 수소충전소 수소연료전지 발전소 현장을 방문해 관련 시설을 점검했습니다. 현장 조사에 나선 박강수 마포구청장은 수소 생산 및 저장 시설과 충전 설비 등을 살폈습니다. 이어 에너지공사 안전관리 책임자와 수소의 제조 보관 등 안전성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상암 수소충전소는 이천십 년 서울시가 상암동 노을공원 내에 설치한 수소 생산 및 충전 시설로서 이천이십 년 성능 개선 공사를 통해 용량을 늘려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포구는 지역 주민들의 편의를 도모하기 위해 지속적인 생활체육시설 확보에 힘쓰고 있습니다. 마포구 당인동에 위치한 서울화력발전소 지상에 주민 편익시설 건립을 시작했는데요. 새롭게 탄생할 마포구의 주민 편익시설 모습이 기대됩니다.
지난 십삼 일 서울 화력발전소 내 주민 편익시설 착공식이 진행됐습니다. 서울시 최초로 건립하는 한강 조망체육관인 서울복합화력발전소 내 주민 편익시설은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건립계획을 추진해왔습니다. 사업비 삼백육십일억 원을 투입해 연면적 오천이백오십구 제곱미터에 달하는 이번 공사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사 층의 규모로 건립됩니다. 주민 선호도를 반영해 시설 내에는 수영장과 헬스장, 풋살장을 비롯한 종합체육시설을 배치합니다.
일 단계 사업인 발전소 지하화와 지상부 공원화는 이미 완료됐으며 이천이십사 년 유월 준공을 목표로 주민 편익시설을 포함한 이 단계 사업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이날 착공식을 통해 박강수 마포구청장은 오랜 세월 발전소로 인해 고통받아온 서강, 합정동 인근 주민의 생활 만족도를 향상시키고 지역 발전의 촉진제가 될 수 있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광역시 소식입니다. 해외 출장에 나선 이장우 대전시장이 글로벌 경제 일류도시 대전을 세계 속에 알리기 위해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장우 대전시장이 지난 구월 이십일일 뉴욕에서 개최된 Business Day in New York 행사에 참석해 대전시 투자 환경과 지원 정책을 홍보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 시장은 과학도시, 카이스트 등 대전시 외국인 투자 유치 환경과 다양한 외국인 투자 지원 정책을 설명하고 나노반도체, 우주항공, 바이오헬스, 방위산업 등 대전시 전략산업 육성 정책을 홍보하며 투자 유치 활동을 펼쳤습니다. 같은 날 오후에는 한미 스타트업 서밋 행사장을 찾아 대중소기업 간 우수협력 사례에 대한 벤치마킹에 나섰으며 뉴욕대 킴멜센터에서 뉴욕시 국제관계청 에드워드 메멀스타인 청장을 만나 오는 시월 개최 예정인 대전 유씨엘지 총회 홍보와 함께 대전시 창업기업과 뉴욕시 기업 간 협력체계 구축을 제안했습니다. 이어 뉴욕대 주관 디지털 비전 포럼장으로 이동한 이 시장은 카이스트와 뉴욕시 협약, 공동캠퍼스 현판 증정식에 참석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디지털 자유시민을 위한 뉴욕 선언 연설을 청취한 후 만남을 가졌습니다.
비수도권 최대 규모 식품 박람회인 제이십이 회 대구국제식품산업전이 대구 엑스코에서 나흘간의 일정으로 열렸습니다. 올해는 식품을 잇다는 슬로건으로 이백십육 개사가 사백십팔 부스 규모로 참가했고, 특히 식품 가공, 포장기계 특별관을 조성해 열성형 진공포장기와 식품 제조 플랜트, 급식기기 등 관련 기계를 선보였습니다. 또 이천십구 년 이후 삼 년 만에 수출 상담회가 재개돼 열여섯 개국 스물아홉 개사 해외 바이어들이 참가했습니다. 이번 수출 상담회를 통해 미국과 캐나다, 폴란드 등으로 해외 바이어 유치를 확대했고, 국내 유통 엠디 스물한 개사도 초청해 대형 유통망 진입에 어려움을 겪는 중소식품업체에 도움을 줄 방침입니다. 강원도 소식입니다. 평창군은 평창교육지원청 대회의실에서 이천이십삼 더 나은 교육지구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 협약은 평창군과 강원도교육청, 평창교육지원청이 협력해 평창 지역 아이들의 삶을 중심으로 총체적 지원이 가능한 민관학 협치 체계를 구축하며 더불어 살아가는 시민으로 성장하도록 교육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체결됐습니다. 협약서에 따르면 이십육 년까지 사 년 동안 신뢰와 협력으로 지속 가능한 더 나은 교육지구 운영, 민관학 거버넌스로 만들어가는 교육 생태계 구축, 지역의 구성원 모두가 함께하는 온마음 돌봄 및 배움터 운영, 교육 현안을 공동으로 해결하기 위한 협력사업 등 운영 분야에서 상호 협력하고 이를 더욱 발전시키도록 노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또한 협약의 원활한 이행과 지속 가능한 더 나은 교육지구 사업 추진을 위해 민관학이 함께하는 마을교육협의체를 구성, 운영합니다. 이번 더 나은 교육지구 추진을 위해 교육기관과 지역사회의 교육협력체계를 강화하고 국민 모두가 누리는 교육복지가 실현될 수 있도록 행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을 계획입니다.
횡성군은 물가 상승, 경기 침체 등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 군수집무실에서 강원도 경제진흥원과 민관협력 배달앱, 일단시켜 위수탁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주요 협약 내용을 살펴보면 민관협력 배달앱 연간 할인 쿠폰 발행과 관리, 지역의 경제 활성화 연계 추진, 배달앱을 통한 소상공인 경쟁력 강화 등 소상공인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한 필요한 사항입니다. 특히 군은 이번 협약을 통해 도내 최초로 배달비 지원 쿠폰을 발행하여 소비자들에게 배달비 제로 인식 확산을 통해 공공배달앱 일단시켜의 이용을 활성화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한편 공공배달앱 일단시켜는 입점비와 광고비, 중개수수료가 없는 배달앱으로 횡성에서는 지난해 칠월 서비스를 시작해 가맹점 백육십사 개를 모집했으며 누적 주문 건수 칠천칠백 개, 매출액 일억 칠천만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충청도 소식입니다. 충북도와 충북신용보증재단 엔에이치농협은행 충북영업본부가 소기업 소상공인 금융지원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엔에이치농협은행은 특별출연금 오억 원을 재원으로 출연금의 열다섯 배인 칠십오억 원 규모로 신용보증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원 대상은 충북도 내 사업장을 두고 있는 소기업 소상공인으로 보증 수수료를 연 일 퍼센트로 낮추고 보증 비율을 상향 지원해 소상공인의 금융비용 부담을 완화할 예정입니다. 이번 특별출연 협약 보증은 충북신용보증재단 본점 또는 도내 각 지점에 방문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경상도 소식입니다. 급격한 기후변화는 전 세계가 주목하는 글로벌 이슈입니다. 포항도 예외가 아닌데요. 기후변화가 부른 초강력 태풍, 힌남노의 피해 극복을 위해 모두가 힘을 모으고 있는 가운데 포항시는 근본적이고 항구적인 재난 대응책을 마련해 안전도시 포항 기반 확립에 적극 나섭니다.
포항시는 안전도시 포항을 만들기 위한 안전도시 종합계획을 추진합니다. 지난 이십 일 이강덕 시장은 기자간담회에서 안전도시 대전환을 위한 종합계획 수립, 새로운 기준의 스마트 재난방재 인프라 구축, 시민 안전 중심의 제도 개선과 강화의 삼 대 전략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안전도시 추진 전략 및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먼저 안전도시 대전환을 위한 종합계획 수립의 주요 내용은 전문가와 기업, 시민이 참여해 방재계획 수립을 위한 용역을 실시하고 하천 범람 피해 재발 방지를 위한 항구적인 지구 단위 종합복구 계획을 수립하며 대송면과 청림동 등 상습 침수 지역에 대한 정밀 진단 및 이주 대책을 추진합니다. 또 외곽 해안 지역으로 빗물을 배출하는 총연장 이십팔 킬로미터의 도시 외곽 우회 대배수 터널 및 연안 침수 위험 지역과 하천 하류 지역의 침수를 막을 총연장 육십 킬로미터의 차수벽 설치, 도심 저류지 확충 및 빗물 펌프장 기능 개선 등 새로운 기준의 스마트 재난안전 인프라를 구축하며 방재 정책의 대전환을 꾀합니다. 이와 함께 시민 안전 중심의 제도 개선 및 강화를 위해 민관이 함께하는 안전도시위원회 및 전문 자문단을 구성하는 한편 지하 주차장 등에 대한 안전 기준을 강화하고 불합리한 피해 구제 제도 개선에도 힘씁니다. 아울러 기후위기에 취약한 해안도시에 대한 국가 지원 근거 마련을 위한 특별법 제정도 건의할 방침입니다. 시는 방재정책의 대전환을 통해 빈번해지는 강력한 자연재난에 철저히 대비하며 시민과 기업이 안심할 수 있는 안전도시 포항의 기틀을 확립할 계획입니다.
광주 전남 소식입니다. 노후 산단인 광주 하남산단은 국토부 공모로 재생사업지구로 지정돼 첨단 산업단지로 탈바꿈하는 재생사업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재생사업지구에 관한 국토계획법이 개정되면서 산단 입주기업들의 가설 건축물들이 철거 위기에 놓여 오히려 기업들이 타격을 입게 됐습니다.
준공 삼십 년이 지난 노후 산단인 하남산단. 국토교통부 공모사업으로 지난 이천십팔 년 재생사업지구로 지정됐습니다. 첨단 산업단지로 탈바꿈하기 위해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백억 원을 들여 산단 입주기업 지원을 위한 플랫폼 구축 등에 들어갔습니다. 문제는 산단 내 가설 건축물을 철거하는 내용의 국토계획법이 지난해 개정되면서 오히려 하남산단 입주기업들이 위협을 받게 된 상황. 이렇게 구청에서 철거하라고 공문을 내린 하남산단 입주기업들의 가설 건축물들은 육십여 채.
승인을 다 받아서 했던 거예요. 기업들은 지금 만약에 이게 천막을 걷어불면 제품들이 다 불량나고 제품을 어디 팔아, 팔아먹을 수도 없잖아요.
같은 재생사업이 추진되는 충북 청주시는 가설 건축물을 산단기업 창고용 부대시설로 인정하며 철거 대상에서 제외했습니다.
청주시에서는 인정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광주에서는 아. 인정을 안 하고 있는 것이고요. 가설 건축물 부대시설 인정 여부는 승인권자가 판단할 사항이라고 지자체 의견을 이제 수렴을 하고 있고요. 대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반면 광주광역시는 법대로 산단 입주기업들의 가설 건축물을 철거한다는 입장입니다.
우리는 그냥 따라가는 것이다. 법령 규정이라든지 법제 재해석이라든지 현장 여건이라든지 지구단위 계획을 봐가지고 판단을 해야 될 사항이잖아요.
노후 산단을 살리겠다며 추진한 재생사업이 오히려 산단 입주기업들의 설 자리를 잃게 하는 본말전도 행정에 입주기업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영화 한산의 촬영지로 주목을 받은 여수 진모지구 세트장이 애물단지로 전락했습니다. 제작사가 촬영 예정이었던 드라마는 기약 없이 연기되고 있으며 사후 활용도 사실상 어려운 상황인데 제작사와 여수시의 갈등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수 돌산 진모지구 영화 세트장입니다. 최근 개봉했던 영화 한산과 아직 개봉 전인 노량의 주 촬영지입니다. 야외 세트장과 거북선 등 목조 건물 서른 동이 있습니다. 여수시는 제작사와 약속한 임대기간 삼 년이 지나면 이 시설물을 이천이십육 년 세계 섬 박람회와 연계해 사후 활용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여수시는 최근 해당 세트가 가건물로 지어져 태풍 등에 취약해 사실상 활용이 어렵다는 판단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여수시와 제작사는 임대기간 동안 영화 두 편과 드라마 한 편을 촬영하기로 협약했지만 아직 드라마 촬영은 시작하지도 않은 상태입니다. 제작사 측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촬영 시기가 지연되고 있다는 입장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문제는 이곳이 여수 세계섬 박람회 부지라 임대기간이 끝나는 내년 이월부터는 부지 조성 작업이 시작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드라마 촬영을 빨리 마쳐서 그 후 이제 섬박람회 그런 문제도 있기 때문에 영화사 측하고 그 부분을 좀 더 긴밀히 협의를 해 나갈 생각입니다.
여수시와 제작사 간 세트장 사용을 두고 아직까지 공식적인 입장은 나오지 않은 상황. 하지만 세트장 사용 연장을 요구하는 제작사 측과 이미 원상 복구 방침을 내린 여수시와의 분쟁 가능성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서남해안 갯벌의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 등재를 계기로 정부가 보전과 관리를 위한 본부 설립에 나섭니다. 전남과 충남, 전북이 삼 파전에 나선 가운데 전체 면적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전남은 신안을 후보지로 유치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염생식물과 해조류, 물새 등 천백여 종의 생물이 서식하고 있는 생태계의 보고 신안 갯벌. 유네스코가 지난해 전남에서 전북을 거쳐 충남까지 이어지는 천이백팔십사 제곱킬로미터에 달하는 갯벌을 세계 자연유산으로 지정했는데 이 가운데 가장 넓은 팔십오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생태적 가치는 물론 주민들의 삶이 배어있는 신안 갯벌은 관광 자원화와 지속 가능한 보전의 필요성이 가장 큰 곳입니다.
우리 자연 생태계의 커다란 하나의 축인 철새와 저서동물들이 함께 공생공존해 왔다는 점에서 신안군이 가, 그 갯벌이 갖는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보존 가치가 큰 세계 자연유산 갯벌의 통합관리와 보존을 담당할 정부 기관이 설립됩니다. 국비 삼백이십억 원이 투입되는 갯벌 세계자연유산 보존본부 공모에 전남 신안과 전북 고창, 충남 서천이 뛰어들었습니다. 전남은 세계자연유산 면적의 구십 점 사 퍼센트, 국내 습지보호구역의 팔십사 퍼센트를 보유해 전국에서 가장 넓은 갯벌 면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역민이 참여하는 갯벌 보존 노력도 수십 년간 꾸준히 이어져 왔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에는 영산강 간척과 담수호 조성에 나선 정부 계획을 백지화시켰고, 전라남도와 신안군은 전국 첫 갯벌 전담부서를 신설해 생태계와 식생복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갯벌 세계 자연유산 최대 면적을 전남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습지 보호 역시 가장 큰 넓은 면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지역민이 갯벌을 보존하고 관리하는 노력 역시 가장 돋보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유치 신청서를 마감하고 다음 달 제안 발표와 현장 실사를 거쳐 최종 선정 지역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내년 열리는 제십사 회 광주 비엔날레는 포스트 코로나라는 거대한 패러다임 전환 이후 열리는 첫 비엔날레인데요. 변방으로 치부되던 대안적인 가치를 통해 공존을 모색하는 작품들을 광주 곳곳에서 만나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물처럼 부드럽고 여리게. 내년 열리는 제십사 회 광주 비엔날레를 관통하는 주제입니다. 이질성과 모순을 수용하는 물의 속성을 통해 분열과 차이를 포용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숙경 예술감독은 기존 서구 중심 사상과의 공통점뿐 아니라 작가들이 가진 고유성에 집중해 새로운 시대의 공존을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전시에는 작가 팔십여 명이 참여합니다. 이들은 작품을 통해 저마다 다른 미시적 역사와 경험, 이야기를 담거나 전통과 현대를 유기적으로 연결하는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또 광주에서 활동하는 놀이패나 전남 지역의 장인들과 협업한 작품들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광주 정신이라든지 또 한국의 전통, 또 동아시아의 어떤 특정한 철학, 이런 부분들이 다른 문명권, 다른 문화권, 그리고 역사와 어떤 현재를 좀 넘나드는 차원에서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작가들이 누가 있을까?
주 전시관은 기존대로 광주 비엔날레 전시관이 사용됩니다. 다만 전시 동선에는 변화를 주기로 했습니다. 관람객들은 층고가 낮은 전시관에 허리를 숙이고 들어가 비엔날레 관람을 시작하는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 웹사이트를 통해 작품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관람객과 함께 공유할 계획입니다. 제십사 회 광주 비엔날레는 내년 사월 칠일부터 칠월 구일까지 구십사 일 동안 개최됩니다.
농어촌은 출산율 저하와 인구 감소로 소멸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이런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강진군이 전국 지자체 가운데 가장 큰 규모의 육아 양육수당을 지급합니다. 소득이나 자녀 수에 구분 없이 일 인당 육십만 원으로 일곱 살까지 아이를 낳고 키우기 좋은 고장을 만들겠다는 포부입니다.
저출산과 고령화로 인한 소멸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 강진군이 민선 팔 기 들어 통큰 정책을 내놨습니다. 강진군은 지난 오 년간 삼천백여 명의 인구가 줄고 합계 출산율도 사십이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출생과 유입은 줄고 유출만 늘고 있는 인구 문제를 위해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를 내걸었습니다. 이를 위해 신생아를 대상으로 매달 일 인당 육십만 원씩 지급하는 강진형 육아 양육수당을 마련했습니다. 소득이나 자녀 수에 구분 없이 일곱 살까지 팔십사 개월간 지급해 한 자녀당 최대 오천사십만 원까지 지역 화폐로 받을 수 있습니다. 과도한 재정 부담을 감안해 올해 일월 이후 출생자부터 지원에 나섭니다.
매월 육십만 원을 지급해서 이런 변화를 전국에 확산시키고 또 한편으로는 중앙정부에서 아동수당을 높여나가는 어떤 촉구하는, 촉구하는 의미도 포함됐다고 생각합니다.
강진형 육아 양육수당은 전국 지자체 가운데 최대 규모입니다. 태어나면서 일곱 살까지 자녀 일 인당 드는 평균 양육비 팔십육만 칠천 원을 지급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앞서 시행 중인 지자체 중에 강원도가 오십만 원으로 가장 많았고 대전이 삼십만 원, 광주가 이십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신생아 탄생 시 주어지는 이백만 원의 바우처와 아동수당, 부모급여 등 국가 사업과는 별개로 추가 지원됩니다.
아이를 키우는데 부담이 많이 되는데 이제 군에서 이렇게 지원을 많이 해주게 되면은 이제 둘째든 셋째든 낳는데 좀 더 부담감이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육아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소멸 위기에 대응해 인구도 늘리고 경제도 살리는 강진군의 통큰 정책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여수시가 이천이십이 년도 신규 임용 후보자에게 실무수습 임용장을 수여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제삼 회 전라남도 지방공무원 임용시험에 응시해 지난 팔월 이십육일 최종 합격한 백육십이 명의 새내기 예비공무원은 앞으로 약 육 개월의 수습기간을 거친 후 정식 임용될 예정입니다. 여수시는 부서별로 배치된 새내기 공무원들이 조직에 큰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향일암 주지 연규 스님이 자비나눔 쌀 삼천 킬로그램을 여수시에 전달했습니다.
이날 전달된 자비 나눔 쌀은 여수시에서 생산되는 거북선에 실린 쌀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농업인들을 돕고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자 하는 의미에서 마련됐습니다. 후원된 쌀은 돌산과 삼산면, 남면, 화정면 등 생활이 어려운 도서지역 소외계층과 지역 아동센터 등에 고루 전달될 예정입니다.
소비자들의 물가 전망에 해당하는 기대 인플레이션율이 두 달 연속 떨어졌습니다. 이 같은 기대 인플레이션 하락세는 최근 국제유가가 떨어지면서 물가 상승에 대한 우려가 줄어든 데 따른 결과로 분석되고 있는데요. 여기에 고환율에 따른 원가 상승을 반영해 식품 업계에서 줄줄이 가공식품 인상이 예고되고 있고 시월 정부의 전기 가스 요금 인상도 예정돼 있어 고물가 국면은 한동안 이어질 전망입니다. 경제 공급 능력 확충을 통해 물가 안정에 주력하고 치솟는 환율을 안정화시킬 묘안을 찾아 하루빨리 국민의 부담을 낮춰야 할 것입니다. 이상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